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오늘도 주님이 베풀어 주신 자비하심으로 주의 생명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 저녁 온라인을 통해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각자 드리는 예배의 처소에 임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삶의 무게에 지쳐 상한 마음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안에 있는 온전한 믿음과 하나님의 베푸시는 사랑하심과 평안함을 받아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옵기는 주님, 이 무더위 위에 코로나십구 전염병에 모두들 많이 지쳐 있습니다. 폭증하는 확진자 수가 줄어들게 하시옵고 방역이 효과를 거두어 우리들의 삶이 하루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역사적 사건들을 통하여 우리나라가 자유민주국가로 세워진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축복해 주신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하루속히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는 축복된 민족으로 세워지기를 간구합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청년부와 교회 학교가 부흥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여선교 회원들은 칠십을 전후한 연령으로 모인 선교 회원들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돌아볼 때 감사함과 아쉬움이 교차됩니다. 주님, 우리들이 인생의 시간이 흐를수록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과 더 깊이 사귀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자녀 삼아주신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기쁨이 넘치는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전 듣는 저희들에게 은혜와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